못 먹어도 찔러보는 베트남. <laughs> 이 나노백스, 나노코백스라고 저기 베트남에서는 어쨌든 나노젠입니다. 나노젠. 어, 여기서 그 현재 개발 중인 베트남 백신 회사 중에서는 여기가 계속 선두주자긴 합니다만은 겨우 일 상, 이 상도 시원찮게 해놓은 다음에 삼 상도 안 한 상태에서 베트남 보건복지부에다가 이걸 갖다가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했는데 이걸 갖다가 빠꾸 맞았습니다. 그래서 베트남 그 보건복지부에서는 현재까지 같은 경우는 이거는 긴급 승인을 진행할 만한 과학적인 근거가 없다. 네, 그렇게 이제, 어, 밝혔죠. 네. 어, 왜냐하면은 이게 일 상, 이 상 겨우 했는데 샘플이 몇 개 안 돼요. 네? 어, 그냥 좀 시원찮게 한 거죠. 이 결과 대규모 삼 상을 안, 안 진행했던 거죠. 거기다가 요새 뭐, 어, 그, 뭐예요? 뭐, 델타 바이러스, 델타 변이가 그 창궐 중인 와중에 그것에 대한 언급도 전혀 없고, 네, 이 베트남, 이 동남아 지역은 인도 변이가 많이 다 들어와 있거든요. 그래서 보면은 하여간에 베트남은 그래도 그 스피릿는 좋습니다. 네, 뭐 시도해서 보는 거지 뭐, 응? 해보는 거야. 이런 정신이 있는 거지. 그래서 안 해보는 것보단 낫다고 봐요. 네. 또 보면은 얘네들이 하여간에 못 먹는 것도 찔러보는 게 있어요. 못 먹는 것도 찔러봐. 응? 참 희한한 놈 사람들인데, 병원에서 이렇게 보면은 그 저기 그 좀 쉬는 시간만 되면은 내가 보기엔 분명히 저놈아 저거 저기 그 놈 저기 그 유부남인데, 어? 근데 병원에 이렇게 보면은 또 이부장 하나에 또 이렇게 있으면은 또 계속 틈만 나면 가서 이렇게 찔러보더라고. 틈만 나면 가서 이렇게 공을 들이는 놈들이 많아. 그래서 내가 볼 때, 아, 이게 국민성 여기가 못 먹는 것도 계속 이렇게 찔러보는 그, 그런 게 있나 보다. 내가 이제 그런 걸 생각하고 있는 중이었는데, 하여간에 스피릿은 좋습니다. 네, 끝까지 한번 해보기 바래요. 네, 감사합니다.